막간을 이용해 퀴즈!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거 있어서 가져왔거든요. 짜잔! 이게 뭐게요? 신기하죠? 이거 처음 보시죠? 오한마? 이게 뭘까요? 늑대 피부, 맞아요. 이건 북극에 살고 있는 북극 늑대의 피부예요. 이렇게 약간의 탄성이 있어서 유연성이 있어서 구부러질 수는 있지만 너무 잘못하면 이렇게 뜯어져 버린답니다. 뭐냐면은 얘는 젯소라는 거예요. 젯소. 캔버스에 물감을 칠하기 전에 발라주는 일종의 보호제 같은 거예요. 하얀색 <laughs> 들켰나? 이래서 눈치 빠른 시청자는 싫다니까. <laughs> 그래서 이걸 발라줘야, 캔버스는 천이잖아요. 그래서 거기다가 유화물감을 바로 바르면은 손상이 될 수 있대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기 전에 이렇게 젯소를 발라주는 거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걸 계속 발랐어요. <laughs> 큰 캔버스에다가 겁나 막 쭉쭉짝짝 바르고 있었습니다. 그림 그리는 사람 같다! <laughs> 그리고 이게 보통 한 두세 번은 발라야 되거든요. 근데 그냥 전 조금 더 한 4번 정도 바르고 있어요. 혹시 몰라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직사각형이 있으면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바르고 그 다음에 세로로 이렇게 발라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니까요. 이거 일이에요, 일. 왜냐면은 한번 바르고 나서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말리고 나서 다음에 이렇게 다시 덧칠하고 그 다음에 <laughs> 다시 덧칠하고 그래야 돼가지고 아주 오늘 즐겁게 작업을 했습니다. 진짜요? 안 그래도 타임랩스 찍어놨는데? 아! <laughs> 막 멋있는 척하면서 보여드려야겠다. 약간 색깔 이름 같은 거 말하면 되게 있어 보인단 말이에요. 이거는 퍼머넌트 블루고요. 얘는 퍼머넌트 옐로우에다가 이거 버건디를 섞어서 이 색이 나오죠. 막 이런 막 색깔 이름만 영어로 막 하면서 그냥 보라색에다 노란색 섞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laughs> 색깔들도 다 이름이 있거든요. 우리는 그냥 분홍색, 빨간색, 초록색 이러는데 물감의 이름이 다 적혀 있어요. 퍼머넌트 옐로우, 아쿠아마린 막 이런 거. 그래서 그런 거 얘기하면은 되게 있어 보여요. 살색. There's no 살색 in color world because there's so many various colors of humans in this world. 라고 외국 사람, 미국에서 얘기할지도 몰라요.
옛날에 우리 크레용에 살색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제 그래서 한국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살구색을 원래 살색이라고 표현을 했었다가, 맞아요. 그래서 아, 이거 브라운도 살색이고 까만색도 살색인데 왜 이거를 살색이라 그러냐. 그래가지고 그게 그 다음부터 살색에서 살구색으로 표현이 바뀐 걸로 알아요. 그래서 멋진 발전이죠. 그래서 한국이 진짜 말 그대로 그 색깔이 진짜 여러 개 해가지고 노란색도 누리끼리하다, 뭐 노랗다, 누르스름하다, 푸르댕댕하다 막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소설에서 색깔 표현을 해서 외국 번역을 하면, 아, 그렇군요. 맞아. 한국 문학 작품 중에 좀 그런 게 많을걸요? 그 소나기도 그렇고. 맞다. 혹시 소나기 영어로 어떻게 번역되는지 아세요? 제가 영어 버전은 안 읽어봤는데, 듣기만 해서는 그런 장면 아세요? 여자애가 괜히 남자한테 삐쳐가지고 막 돌? 아무튼 뭐 던지면서 약간 이런 느낌. 막 원래 되게 청순한 건데, 그 여자애가 막, 여자애니까 키 낮출게요. 되게 돌멩이, 돌멩이 이렇게 던지면서 야, 이 바보야! 이런 장면이 있단 말이에요. 내 마음도 모르고 이 바보야! 이런 건데 영어에서는 어떻게 번역돼 있냐면은 Fuck you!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You fuck you! 하면서 <laughs> 그래서 <laughs> 돈에 첫 돈에다. <laughs> 오, 좋았어. Money, money, money. <laughs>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 표현이 그렇게 서정적이고 <laughs> 투잡갑니다. 맞아요. 외계인 피부도 소중해. 그린색이라고요. 무려 그린색. 그리고 맞다. 저 팬 아트 받았어요. 못 들어오셔서 그분이 있는 데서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저도 그거 이모티콘 받았어요. 보여드려야지. 자랑해야지. 히히히히. 이거 보세요. 저도 이모티콘 받았어요. 그 위로 여기 뭐지? 함께 노는 곳 여기 그냥 아무거나 올리시면서 같이 놀면 되는 장소인데요. 무려 저는 몰랐는데 이렇게 많은 것들이 올라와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최근에 알았는데 이거 보세요. 이거. <laughs> 나중에 이거 따라하는 거 챌린지 할 것임.
화난 신금치, 우는 신금치. <laughs> 이거 입 똥꼬 모양으로 하려면 어떻게 되나? 미피 입이죠? 미피 입 똥꼬 입이고 그 혈관이 울긋불긋하게 올라와 있는 걸로 봐서 곧 머리에서 에일리언이 튀어나오겠네요. 그죠? 그리고 이거는 당황한 싱금치예요. 게임이 잘 안 풀리나 봐요. 땀을 많이 흘려야겠어요. 이걸 따라 하려면은 좌우로 땀이 분출될 수 있게요. 저 이거 봤어요, 오늘. 이거 화면을 가로로 돌리면 되겠구나. 보세요. 이거 토끼머리, 토끼핀도 했어요. 토끼핀. 너무 귀엽죠? 내가 토끼핀 달고 나오면 엄청 모해하겠다. 이렇게 언젠가 한번 해드릴게요. 원하시는 것 같아서 여기다가 이렇게 토끼핀 끼고서 뭐해 뭐해 뀨! 오이시쿠다레! 오이시쿠다레! 뭐해 뭐해 뀨! 해드릴게요. 알았죠? 기다리세요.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누굽니까? 저런 미션 신청한 분이. 일단 새로 들어오셨으니까 이거 아까 보여드렸던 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뭘까요? 이거 떼어내는 거 완전 쾌감 쩔음 보여드릴게요. 쾌감 쩌는 동영상. 그 뭐라고 되지? ASMR이 귀로 듣는 거면은 이건 A 뭐 오디오니까 VSMR인가? 비주얼 SMR? 어? <laughs> 에. 뻥이고요. 요 플랫 뚜껑은 아니고요. 이건 찢어져요. <laughs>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시면 아마 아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젯소라고 해서 유화 캔버스에다가 유화 그림 그리기 전에 발라주는 보호제 같은 거예요. 일종의 하얀색 물감에다가 약물을 섞어서 만든 건데 마르면 이렇게 고무처럼 살짝 늘어나요. 그리고 이렇게 찢어지죠. 그래서 이런 걸 발라주면은 네, 아무튼 이런 게 있습니다. 그 천 캔버스가 아주 단단해져요.